그리고 오빠는 나를 너무 외롭게 했어. 만나는 동안. 만나면서 너무 외로웠어.
나는 항상 기다리기만 하고 그냥 내 자신이 너무 비참하다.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고.
같이 있을 때 더 외로웠어요.
그냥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규민이가 바쁘고 연락이 안 되고 나한테 소홀하더라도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응원해 주는 모습을 보이는 것 뿐이었어요. 근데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저도 너무 서러운 거예요. 비참하고. 그때 규민이한테 제 서러움을 토해냈던 적이 있어요. 그것도 또 자기 때문에 서운해서 우는 거니까 그것조차 되게 철없어 보이고 보기 싫었대요. 그때 저는 그래서 느꼈어요. 이게 진짜 이 관계 끝났구나. 왜냐면 내가 얘 앞에서 우는데도 그 모습조차 보기 싫을 정도로 진짜 마음이 떴구나 싶어서 그때 딱 진짜 이별을 직감하고.